파이코인이 이것을 통해 역대급 폭등을 예고하며 시장이 뒤흔들리는 가운데 파이코인과 함께 이 코인들도 함께 주목받아 이백 배 이상 폭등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지난 일에 mainnet의 출시와 여러 글로벌 거래소의 상장 이후 엄청난 주목을 받은 파이코인이 최근 코인 시장의 폭락에도 불구하고 강세를 유지하며 추가 상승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바이비트가 이조 원 규모의 이더리움을 해킹당하면서 투자 시장의 불안이 커졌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발표로 공포 심리가 확산되며 비트코인은 십오 퍼센트, 이더리움은 이십 퍼센트 하락하는 등 코인 시장이 조정을 맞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이코인은 오히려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신고점을 향해 오르고 있죠. 또한 바이낸스 커뮤니티에서 진행된 파이코인 상장 투표에서 찬성 비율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서며 기대감이 커졌고 이에 전문가들은 파이코인이 삼천 원대를 돌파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또한 파이코인의 채굴자 수는 사천오백만 명을 돌파했으며 트위터 커뮤니티 규모만 삼백구십만 명을 기록해 강력한 커뮤니티의 지지를 받고 있죠. 이처럼 대규모 커뮤니티의 지지는 특정 거래소가 파이코인을 상장할 경우 대량의 신규 유입이 발생할 수 있다 보니 오케이엑스와 비트겟이 파이코인의 상장을 결정한 것도 이러한 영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암호화폐 커뮤니티 사이에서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도 화제가 되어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바이낸스의 설립자 창펑자오가 에이아이 관련 코인을 언급하면서 에이아이 메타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대표적으로 창펑자오 덕분에 조명된 쉘코인이 바이낸스는 물론 비트겟과 바이비트, 코인원에도 상장되며 하루 만에 백 퍼센트 급등의 화제가 되었죠. 뿐만 아니라 바이낸스의 투자 부서인 이지랩스가 바나에 투자했다는 소식과 함께 창펑자오가 바나의 고문으로 합류하며 이런 부분이 주목받은 영향인지 바나코인도 투자 소식 이후 육십 퍼센트 상승하여 주목받았습니다. 그리고 업비트와 빗썸이 에이아이 관련 코인을 연속 상장하며 강세를 불러오기도 했는데요. 그중 아캄코인은 상장 소식 이후 삼십 퍼센트 상승했고 카이토코인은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에도 상장되며 몇 시간 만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해 엄청난 관심을 받기도 했죠. 한마디로 바이낸스의 설립자 창펑자오의 최근 행보와 여러 대형 코인 거래소에 에이아이 관련 코인을 연속 상장하고 있다 보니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암호화폐 커뮤니티 사이에서 많은 주목을 받아 강세를 보일 것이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화제로 떠오른 코인 메타로 디파이 분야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디파이 분야에서도 트럼프가 지원하는 디파이 프로젝트들이 주목받아 디파이 프로젝트가 매수한 세이코인의 가격은 단기간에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고 에이브의 가격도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이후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며 전고점에 가까운 수준을 달성했죠. 특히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를 통해 코인을 매수한 정황이 드러나면서 관련 코인들이 상승한 바탕으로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으로 디파이 분야가 수혜를 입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비트코인 디파이 프로젝트도 주목받아 비트코인의 예치자산 규모가 이천 퍼센트 증가하는 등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육십조 원이 넘는 비트코인을 보유한 기업 스트래티지가 이조 원이 넘는 자금을 조달하여 비트코인을 매수했다고 알려진 데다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인 크립토퀀트는 고래들의 비트코인 매집 중이라는 분석을 공유한 것을 통해 시장의 수요가 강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한마디로 파이코인이 대규모 커뮤니티의 지지를 기반으로 강세를 유지하고 추가 상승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으며 이와 관련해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에이아이와 디파이 관련 코인들이 조정을 겪고 있는 시장에서도 상승을 이어가고 있어 다음 코인 상승장을 주도할 핵심 테마로 떠오르리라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마침 암호화폐 커뮤니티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은 메타와 관련하여 이 다섯 가지 코인들이 조명되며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죠. 코인의 정체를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모든 내용은 전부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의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더해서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있으므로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그라스 코인인데요. 그라스는 최근 강세를 보이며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에이아이 메타와 관련된 분산형 네트워크 디핀 관련 코인입니다. 단순히 인터넷을 켜두는 것만으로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출시 초기부터 관심을 받았죠. 그리고 최근 이천이십사 년 동안 그라스코인의 사용자 수가 이십만 명에서 삼백만 명으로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파이코인이 사천오백만 명의 채굴자를 보유한 사례와 유사하다는 것을 통해 에이아이와 접점을 지닌 그라스도 주목받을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투자사 앤드류 캉은 그라스코인을 두고 이번 사이클에서 최고의 합법적인 에이아이 프로젝트라고 높게 평가했죠. 그리고 초대형 암호화폐 투자사 그레이스케일 역시 그라스를 주목해볼 만한 코인 리스트에 추가하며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이처럼 암호화폐 투자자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그라스는 앞으로 좋은 성과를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아이오넷인데요. 아이오넷은 에이아이 개발을 지원하는 분산형 네트워크 디핀메타의 주요 코인으로 네트워크를 출시 후 전체 수익이 삼백만 달러를 돌파하며 글로벌 수요를 입증했죠. 또한 디핀메타의 대표 코인인 에이셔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고 에이아이 관련 코인의 대표인 렌더 토큰하고도 파트너십을 맺어 아이오넷의 위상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침 아이오넷은 아이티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와 마크 주커버그가 각각 백조 원과 팔십조 원을 에이아이 인프라에 투자한 소식이 전해졌으니 에이아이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아이오넷이 많은 관심을 받아 성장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는데요. 최근에는 에이아이 플랫폼 아이오 인텔리전스를 출시하고 에이아이 모델을 지원하며 금융 관련 기능을 쉽게 활용할 수 있게 했죠. 특히 아이오넷은 기존 클라우드 서비스보다 최대 구십 퍼센트 저렴한 컴퓨팅을 제공해 에이아이 스타트업과 기업의 효율적인 확장하는 데 활용될 수 있어 디파이 메타의 혁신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알려드릴 코인은 바로 이더파이인데요. 이더파이는 이더리움 기반 디파이 플랫폼의 대표 코인으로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와 접점을 지닐 가능성이 생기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디파이 프로젝트의 협력 소식과 코인을 매수한 정황이 포착되어 트럼프의 대선 승리 이후 이백 퍼센트 급등한 에이브가 이더파이와 접점을 지녔기 때문인데요. 이더파이는 높아진 대출 수요에 맞춰 시장을 출시했으며 전문가들은 에이브의 유동성 증가로 가격 상승을 전망했죠.
그리고 코인베이스가 이더파이를 상장한 후 급등세를 보였고 암호화폐 억만장자인 아서 헤이즈도 초기 투자자로 투자한 적이 있어 이더파이에 대한 자료를 보고 긍정적으로 반응했죠. 특히 아서 헤이즈는 암호화폐 지갑에 이더파이 관련 토큰이 백억 원 이상 보유된 것으로 확인되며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이더파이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성장에 도움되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아이겐레이어인데요. 아이겐레이어는 이더리움 기반 디파이 코인으로 restaking meta를 주도하는 핵심 코인이죠. Restaking은 staking 보상을 여러 네트워크에 추가 예치해 더 많은 보상을 얻는 방식으로 프로젝트들이 자금을 얻고 커뮤니티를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비트코인 홀더들의 수익 창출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동안 이더리움 기반 restaking 예치자산 규모가 육천 퍼센트 증가했으며 아이겐레이어의 예치자산 규모도 십오조 원을 돌파해 이더리움 관련 디파이 프로토콜 중 최상위권을 차지했는데요. 그리고 최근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가 수천억 원 규모의 이더리움을 매입하고 주요 디파이 코인인 에이브와 에테나를 매수하면서 강세를 보인 점을 고려하면 아이겐레이어와의 접점 가능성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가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친암호화폐 인사인 폴 애킨스를 지명하면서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staking이 허용될 기대감이 커졌고 이에 따라 이더리움 staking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아이겐레이어에 대한 관심도 증가하여 이번 코인 사이클에서 좋은 성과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죠. 이어서 다섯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코어 코인인데요. 코어는 비트코인을 보완하고 smart contract를 지원하는 비트코인 관련 프로젝트죠. 최근 메이플 파이낸스와 협력해 비트코인 staking 시장에 본격 진출한다고 밝혔는데요. 마침 출시 초기에 사십삼억 원이었던 코어체인의 예치자산은 일조 사천억 원까지 커지며 삼백 배 이상 급증했고 비트코인 관련 플랫폼 중 예치자산 규모와 점유율에서 일 위를 차지했죠. 비트코인 기반의 디파이 메타가 조명되면 가장 거대한 규모를 지닌 코어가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